자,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로, 십일월에 제이피알에이에스에 출간된 눈밑성형술, 하안검 성형술이라고 하는데요. 어, 요거에 대한 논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밑 부위는 지난번 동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노화현상에 따라서 가장 어렵게 변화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동영상 보여드렸던 내용을 짧게 말씀드리면, 눈밑 바로 아래는 흔히 애교살이라고 하는 이제 근육으로 이루어진 부위가 있는데요. 노화현상이 진행됨에 따라서 이제 애교가 점점 소실되게 돼서 거기다가 이제 애교 필러를 주입하기도 하고, 아니면 애교를 근육으로 만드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 바로 아래 부위는 이제 눈둘레 근육으로 돼 있는데 지방이 이제 튀어나오죠. 볼록 튀어나와서, 어, 안쪽으로, 눈 결막 쪽으로 해서 지방 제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어, 하안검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 아래 부위는 이제 주변 조직이 변화하는데 이제 인대가 붙잡고 있어서 도드라지는 고랑이죠. 예. 어, 눈밑고랑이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실로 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절개하는 방법. 예, 요 논문은 이제 수술적인 방법입니다. 하안검 성형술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피부가 늘어지면은 어쩔 수 없이 이 피부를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하안검 성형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먼저 앉은 상태에서 자세한 이제 수술 디자인은 하지 않고요. 대략적인 디자인, 이렇게 지방이, 중앙 지방이 있는 걸 표시하고 내측 지방이 있는 거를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절개를 다 해야 되는데, 앉은 상태랑 누웠을 때랑 절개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앉은 상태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나중에 수술하고 달라붙는 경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지방 제거하고 재배치를 하거나 여기 이렇게 붙여서 수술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아까 수술 디자인 했던 거, 앉아서 디자인했던 거 그대로 해서 내측에 절개선 될 부위, 측에 절개선 될 부위, 그 다음에 마지막 절개선 될 부위를 먼저 그리고요. 또 맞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절개선이 넘어가게 되면은 위아래가 달라붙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절개할 부위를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절개해서 이렇게 피부가 남으면은 그만큼을 또 잘라내게 되고, 여기 지방 있는 거를 내측이랑 중앙이랑 지방을 빼거나 재배치를 하거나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수술은 이렇게 붙여서 단단하게, 여기 좀 팽팽하게 만들게 됩니다. 네, 이제 그 수술 디자인하는 건 보여드렸고, 이제 전후 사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하안검 성형술은 가장 많이 시행되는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방이식을 고기 부위에다가 하는 방법을 논문으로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이피알에이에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논문의 레터, 이제 다른 의견에 대해서 뭐가 날라왔다고 하면서 이제 대만 의사가 보낸 내용인데 제 수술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자신들의 방법을 은근슬쩍 이러이러한 방법을 자기네들은 한다 라고 해서 어, 올 상반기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레터를 보내게 되면은 어, 그 원저자한테 그 내용이 날라오게 돼서 요거에 대해서 추가로 reply, 그러니까 반박이라든지 아니면 추가로 덧붙일 것이 있느냐라고 뭐 이 논문지에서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반박 레터를 어, 보내놨고 논문이랑 같이 한꺼번에 또 바로 아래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아, 논문을 쓰는 거는 이제 자신의 이름을 걸고, 게다가 에스씨아이 논문들은 평생 남을 각오로 작성하는 것이고, 전 세계 누구나 지난번에 그 실명에 관련돼서 제가 반박 레터를 보낼 수도 있고 누구나 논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맞춰서 다시 또 논문을 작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 개월 전에 동영상에 이제 올렸듯이 의사는 이제 논문으로 말을 하고 논문으로 답을 하고 다시 재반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제 이름을 거는 걸로 논문을 작성하고 유튜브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팩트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시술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